안녕하세요, 식물 친구들의 에디 오늘은 이제 여기는 칵테일 슬라임 저번에 샀었죠.
코코입니다.
그리고 펌 슬라임 맞죠? 그리고 방울방울 방울이 얘 강아지들은 따로 분리했고요. 이거 오늘도 다시 썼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여기는 이제 과일도 다 섞었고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반짝이는 뭐 딴 것도 섞었는데요. 얘는 뭐 이런 것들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여기 있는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 보석들을 여기 섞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이랑 같이 있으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 구슬 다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코님은 그동안 바풍을 하실 거예요. 바풍이 엄청 늦었어요. 지금 엄청난.
자, 이 방울방울방울이는 잠깐 옆에 빼둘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항상 하는 거죠.
그거 저번에 기적이 아니었을까요?
성공했잖아요.
기적이 아니었을까요, 혹시?
자, 이렇게 조금씩만 해준 다음에 조금씩 여기 기를 넣은 다음에 하면 빠져요.
아, 근데 여기 책상이 흔들려가지고 또. 뭐야, 여기 붙어.
이거 뚱이가 그 우유 이렇게 굳혀서 먹을 때 똥똥.
어떡하지?
아, 전 그건 안 되고요. 슬라임에서 구슬 안 돼요.
따따, 아! 나.
이건 조금 편하게.
아, 계속 책상이 흔들리는데요.
네.
이거 뭐죠?
됐어요.
네.
그건 핑계입니다. 각자의 통에 넣어야겠다.
아, 얘 계속 붙는데? 어떡하죠?
글쎄요. 자, 구슬 하나하나 안 돼요.
왜 저 식탁에서 잘 안 된다.
하나하나씩 제거해 가고 있습니다. 붓은 약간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 시중 가면 목걸이 만들기에 많이 들어있는 건데, 아! 보통 슬라임에 넣다 보니까 팔 때 미리 이걸 넣어줘.
됐다!
너무 작아요.
바로.
그 정도는 인정 못해요. 이제 우리의 수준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 아니, 여기는 이게 붙는단 말이에요.
안 돼요. 그것도 핑계예요.
아.
저희 식물 친구들은 그딴 거 없습니다.
그딴 건 아니고.
<laughs> 자, 이렇게 세 개를 한 번에 뗄 거예요. 아이고.
작은 것만 계속 되지, 왜?
이렇게 비볐더니 떼졌어요.
왜 그러죠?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아이고.
네, 튀기는 재미가 좀 다 뺀 거, 하나 남아있네요.
될 수도 있었는데.
이걸로 이따 만두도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에.
아, 안에 이거 넣어서요?
네, 만두 피예요.
보석.
아예 만지지 마세요. 다 빠진 것 같죠? 예. 다 빠졌어요. 그럼 여기다 이제 만두를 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만두의 정석은 역시 슬라임이었을지도 몰라요. 제갈공명이 만들었었죠? 만두의 유래. 중국에서.
아.
자, 오늘 이제 군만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 구웠어요. 아, 아직 구우면 안 되죠. 예요.
됐다! 아!
우와!
아, 터졌어요, 여러분들. 그래도 기적이었습니다. 근데 이 책상은 저 식탁보다 얘가 잘 붙네요.
나중에 뭐 식당에서 다시 찍죠. 뭐 핑계대지 마세요.
오, 티 별로 안 나는데? 근데 예쁘다.
예쁘죠?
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안 돼!
위험했어.
순발력 좋죠? 아, 주세요, 주세요. 지금 생각나는데 이거 이제 시간만 더 드렸다면 여기 이렇게 해서 글자도 싹 쓸 수 있었을 것. 계속 튀어나오니까 바로 만두로 월남쌈을 쌀까요? 만두를 쌀까요? 쿠코님 어떻게?
월남쌈이야, 월남쌈.
월남쌈? 네. 페이퍼가 없어서 이걸로 속살은 다 넣었다.
또 완성!
그치?
바풍이 계속 되는데 조그맣게밖에 안 돼요.
그런 거예요. 자, 이걸 또 잘라 먹어야겠죠, 우리는?
근데 그 엄청나게 큰 바풍을 하고 나서 똘똘 만 다음에 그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내면 되게 좋잖아요. 저도 언젠간
전 계속 면발을 이제 만드는 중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보석들이 보여요.
너무
자, 좀 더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소름 돋겠어요.
샤라랄라랄라.
면이 아니라 그냥 폭포가 천천히 내리는 느낌?
보이실지 모르겠네. 약간 워터 온천.
온천이라고요?
딴딴딴딴딴.
물이 차가워 보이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폭포에서 물이 흘러나오고 미니미들은 갇혔어요.
그러다가 섞이면은 알아서 하세요.
됐어요. 왕! 따뜻하다.
빨간 물이다.
첫.
아.
이건 떼기 위한 거예요. 아! 네. 네. 그냥 꺼내줘. 얘 약간 잠깐만요.
공.
제가 저도 그래.
공.
머리도 있는데요. 잠깐만요. 아!
오.
자, 곰을 한번 만들고 영상을 끝내.
여기.
아, 하지 마세요.
네.
약간, 아, 이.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방금 만드셨잖아요.
저 가만히.
아, 곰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기회예요. 기기기기기기. 피카처럼 생겼. 보석곰이에요. 이제 생각나네요. 이거 눈, 코, 입, 아, 귀가 너무 커요. 절단 수술 아니고요.
절단 수술 하시래.
빨간색은 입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눈은요? 어!
눈은 따로 만들 거예요.
아, 까비. 여기 치였어.
아니, 치우세요.
동아치.
곰 만들고 끝낼 건데 어차피. 이렇게 해서 코코님을 실패하였습니다.
아니에요. 아까 그 기적은 불러냈잖아요. 그럼 성공인 거예요.
자, 눈 두 개 달고
어! 오! 완전 큰 기적을 불러냈습니다. 역시 마지막에는 그 1탄처럼 기적이 생긴다는.
곰돌이 푸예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휴!
아, 예, 픽셀이에요, 픽셀.
<laughs> 무서워.
놀랐어요. <laughs> 더 놀라면요, 너무 더 얘 입 최대 크기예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보석 곰돌이 아파. 이거 여드름.
여드름이라.
여기까지 쓰겠습니다.
여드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액괴를 다시 한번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액괴에 점점 빠져드는 매력이 있는, 아, 붙어야 안 돼요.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여기 적혀있는 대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
알림도 잊지 마세요. 안녕.